Like if the
가족 단위로도 많이 타고. 내 생애 첫 골프. 이거 메뉴 이름이 초콜릿 푸딩이야. 엄청 먹고 싶은데.
Beautiful woman, I felt it deep inside. Beautiful woman, people are talking me down.
저 통 안에?
Beautiful woman, you try to tell me what's right. The road gets longer.
That, okay, you got your sticks, good. Okay, go out there now.
grab a golf ball.
One, one ball each.
I like the ones up here.
음. 어.
Like if the train was a little closer, I think I would maybe enjoy it better, but then
어허. 와, 자기 어때? 뿌뿌.
근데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베어크릭 파크 내에 있는 train인데 저는 이거 다 kids만 타는 줄 알았어요.
응.
그러니까 애, 애들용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탈 생각을 아예 안 했는데 뭐 성인도 다 타네요.
응.
가족 단위로도 많이 타고 좀 놀이기구를 타도 되게 무서운 거 막 좋아하는데 이거는 <laughs> 사실
와, 시원해. 너무 재밌어. 와, 진짜 예쁘다. 와,
<laughs> 이거 뭐야?
귀여워.
어? 아, 쟤 뭐더라? 쟤 이름?
몬스터? 귀여워. 아, 얘 갇힌 거야?
응?
병아리?
응, 응.
여기 닭장인 건가? 그러나 봐.
오, 대포.
대포. 우와, 그래도 나름 잘 해놨다. <laughs> 저 앞에 나, 앉은 남자애들 막 난리 났어. 놀이동산 온 것 같아.
그러네. 이런 코스가 있는 줄은 몰랐네.
뜻탔다, 근데 인형 좀.
I see it in your eyes. Yeah, I can read the signs. You need to get away. It's time we make a change.
Oh, you know you'll always have me. Baby, I will always stay with you. So put your trust in me. We'll work it out, you'll see. If we get in a car and drive someplace far.
아, 내가 yellow 할게. 자기가 black 하면 되겠다.
오케이. 내 생애 첫 골프.
<laughs> 어, 자세 좋아.
다시 돌아오는 거.
<laughs> 다시 오네? 효자공이네.
골프공은 돌아오는 거야. 좀 뻘쭘하네. 난 저 나무 맞추려고 그랬는데. 맞다.
오, 잘 갔다. 아,
아, 들어갈 뻔.
뭐하심?
바람과 이 기울기.
우와. 아, 아깝다.
자, 간다.
우와, 대박.
Yes.
오. <laughs> 당구 같아, 여기만 보면.
내가 이런 공놀이 있지, 공놀이.
응.
응? 내가 공놀이, 공을 어디에 넣고, 뭐 포켓볼, 당구, 탁구 이런 거 되게 잘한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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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맞아. 나 해.
자네 차례. 아웃, 아웃.
오.
Nice shot.
뭐 먹는다. 여기 공원에 토끼가 많더라고. 여기 클로버 같은 거, 이거 클로버인가?
아, 오늘 일 때문에 다운타운에 갔다 왔거든요. 일을 보다가 중간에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 어, 흥부인이 싸준 도시락을 차 안에서 먹고 있었어요. 먹다가 이제 어, 도시락 먹을 때는 항상 이제 흥부인한테 전화를 걸어서 통화하면서 먹는데, 흥부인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가 있는 장소가 다운타운의 차이나타운이었어요. 제 위치를 보더니 거기에 엄청 맛있는 도넛 가게가 있다는 거예요. 엄청 먹고 싶은데 사진 않아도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예요. <laughs> 먹고 싶은데 됐다면서. 제가 그러면 이제 메뉴 보고 골라봐 이러니까 아니야 괜찮아 안 먹어도 돼 다음에 가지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엄청 먹고 싶대요. 엄청 옛날부터 가고 싶었던 이제 도넛 가게인데 뭐 어쩌겠어요, 사야지. 갔더니 정말 먹음직스러운 도넛이, 그래갖고 이제 먹고 싶은 걸 골라 골라서 이렇게 사왔죠, 흥부인을 위해서. 샀다고 하니까 흥부인이 엄청 좋아해요. 엄청 그냥 어 빨리 먹고 싶다면서 아, 언제 오냐고 막.
어, 대박. 뜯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쪽에 잘 안 가가지고.
그치, 차이나타운 갈 일이 없었지.
오! 오, 대박! 우와, 맛있겠다. 어, 어떡해? 오늘 밥 먹으면 안 되나? 헉! 나 이거랑 이거 두 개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
아니 다 맛있어 보여가지고 고르다 고르다 보니까 다섯 개를 고른 거예요 제가. 근데 여섯 개를 채우면 tax free, 여섯 개 사면 tax가 없어요. 와, 큼직하다. 우.
어, 대박.
어, 크림 엄청 듬뿍 들어있다. 와우.
배당해주세요.
와, 크림. 내가 눌러갖고 삐져나왔어 크림이.
속에도 딸기 들어있다.
일단 먹어보자. 앉아.
옛날 도넛. 시장에서 팔던 옛날 도넛. 그 빵에 크림 잔뜩 들어가.
어우, 어우, 이거 한국의 맛인데?
이거 한국 사람의 사장님이야.
한쪽에 잼이 쏠렸는데?
아, 그럼 나 이거 줘. 괜찮아. 대박. 대박!
우와.
와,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생크림 엄청 마음에 드는데?
우와. 마차 크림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맛있다.
<laughs> 앉은 자리에서 다 먹게.
맛있다, 맛있어. 와, 초코도 대박. 와, 크림 진짜.
대박. 너무 많은데?
<laughs>
크림이 막 심지어 너무 많아. 우와. 우와.
그냥 크림을 아낌없이 넣으셨네.
우와. 푸딩처럼 부드러워서 되게 헤비하지 않아가지고
이거 메뉴 이름이 초콜릿 푸딩이야.
진짜?
어.
나 왜 이렇게 다 맞춰?
<laughs> 오늘의 다이어트 저녁 식사.
다이어트라고 하는데 엄청 뭐가 많아. 등어, 등어, 고등어.
후식 먹을 시간.
접시에 올려서 보여줄게. 우와.
크림 듬뿍.
티라미수는 생각보다 그냥
음. 이 겉에 시리얼이에요, 시리얼. 시리얼이 좀 덕지덕지 붙어있어요. 아우, 벌써 다 먹었어?
안 먹은 척해. 우리 안 먹은 거야. 몸을 속여. 몸에게 우리 도넛 안 먹은 거라고 몸을 속여야 돼.
우리가 시킨 Hainanese 치킨 락사. 이게 house special noodle combo는 이 드링크도 포함이에요.
너무 좋아.
여기 hurricane potato. <laughs> 회오리 감자로 불리죠. Korean 라면도 있어요. Korean 라면.
<laughs>
이거는 홍콩 스타일. 저희 흥부부가 홍콩을 또 다녀왔잖아요.
응.
그 영상이 또 예전에 올린 게 있죠.
맞아요.
그렇죠. 네. 어, 이거 제대로다, 밀크티.
이거 싸. 따로 사 먹어도 삼 점 이오 불밖에 안 해.
어, 근데 그렇게 싼 맛이 아니야.
맞아.
두둥 두두둥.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락사.
두둔 두두둔. 와, 진짜 푸짐해. 오, 저기.
엄청 푸짐하다. 야, 무슨 그냥 작은 연계 닭 한 마리 들어간 무슨 삼계탕 같아.
맞아.
우와, 자기야.
아, 우와.
이거 메트로타운 몰 안에 있는 거, 그 카페보다 훨씬 푸짐한 것 같은데?
거기보다 더 푸짐한 것 같아. 응.
음.
맛있겠다.
우와.
와, 침 나와.
이게 그냥, 그냥 rice noodle이고 이게 flat인가 보다, 자기야.
응, 응.
와, 치킨 봐, 대박이야.
<laughs> 얼굴, 얼굴만 해. 잘 먹겠습니다.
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too far, so wrong. Oh no,
여기 rice noodle은 좀 별로예요.
원래 맨날 egg noodle로 먹었는데.
아, 저희 <laughs> 지금 COVID test 받으러 왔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지금 뭐 이제 건강한 상태이긴 한데 뭐 백신도 맞았고, 근데 제가 그저께 촬영 때문에 인터뷰한다고 두 사람을 만났는데 그 중에 한 명이 COVID 확진자 접촉자예요. 그래가지고 뭐 이제 마스크 쓰고 뭐 이제 주의하긴 했지만 그 접촉자라는 걸 얘기를 오늘 듣고 혹시 모르니, 근데 그전에는 이제 COVID test를 막 코에 면봉인가? 코에 이렇게 좀 아프게 쑤셨다고 하는데 지금 테스트가 가글로도 이제 가능하대요. 그래서 가글 테스트를 받으려고 하는데 한 시간 동안 뭐 물이나 이제 커피, 뭐 음료를 마시면 안 된대요. 그래갖고 저희가 한 삼십 분 전에 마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paper 작성할 거 작성하고 좀 대기했다가 한 시간 됐을 때 이제 가글 테스트를 하고 이제 결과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게 가글 테스트, 여기에 뭐 어떻게 하라는지 설명이 나와 있어요. 아, 지금 이제 테스트 폼은 이제 다 작성을 했고 COVID test를 하게 될 줄이야. 아주 간단해요. 그냥 손 소독한 다음에 여기 들어있는 요 빨간색, 예, 요 액체를 가글을 세 번 한 후에 이걸 뱉어서 요 흰색 요 통 안에 다시 집어넣으면 됩니다.
Sanitizer를 먼저 하고, 어. 그럼 이거를 일단 빼고, 그다음에 음!
음, 여기에 뱉으면 돼. 네, 설명서에 나온 그대로
트위스트. 오케이. 먹어 먹어. 맛 이상해. 으, 이상해. 더. 준비 시작. 삼, 사, 오. 아, 아 소리 내야 된다고. 어. 다시. 하나, 둘, 셋. 그만 찍자.
어우, 맛, 어우, 어우, 맛 이상해.
어. 이상하지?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You're like the warmth of the sun on my skin when clouds look gray. You're like the joy of a trip that is coming to a place with ocean view. You're like an old familiar friend when all is new.
You like the sound of the raindrops drumming on a first summer day. You like the scent of coffee brewing in the morning. You like the crackling of a fireplace on a chilly winter night. You like a cabin made for two while outside is snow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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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nd every time I take a look into your eyes, I get the feeling you know.
It's cold outside. Let's stay home and play. I got so many funny games we could do today, and we can camp out inside our bed. Stay under the covers. Make this long night last. And I love to play these games with you. A little set of players is strictly two. I know the hours of the week we'll be playing hide and seek, knowing in the end I find you. And we will do it all again. I'll be counting out to ten, thinking that I cannot see you. And look at the rain, and that's so enticing. And I got a plan when you get to play the cake, and I play the icing. And I love to play these games with you. Oh, the number of players is strictly two.